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우리가 매일 쓰는 돈 있잖아요. 이 돈의 개념을 아예 뿌리부터 바꿀 수 있는 그런 디지털 금융의 엄청난 변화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여러분 지갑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아주 간단한 질문 하나로 시작해 볼까요? 우리 모두가 뭐랄까 좀 당연하게 내왔던 그 불편함 있죠? 바로 은행 수수료. 이게 만약에 평생 사라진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이런 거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마닐라에서 택시를 탔어요. 내릴 때 현금 찾고 카드 긁고 이런 거 전혀 필요 없습니다. 그냥 스캔 한번 딱 하면 끝. 삼 초면 됩니다. 숨겨진 수수료 당연히 없죠. 이게 무슨 먼 미래 얘기가 아니라 바로 지금 현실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새로운 기술이 도대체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걸까요? 왜 이렇게까지 주목을 받는 걸까요? 첫 번째 섹션에서 그 핵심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걸 바로 마찰세라고 부르는데요. 말 그대로 우리가 카드 긁고 결제할 때마다 보이지 않게 슬쩍 빠져나가는 돈인 거죠. 우리한테는 몇백 원, 몇천 원일 수 있지만 우버나 그랩 같은 거대 기업들 입장에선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이 마찰세 때문에 매년 수십억 달러, 그러니까 조 단위의 돈이 그냥 사라지는 거거든요.
이 차이를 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기존 금융 시스템, 우리가 지금 쓰는 방식은요, 정산되는데 이, 삼 일이나 걸리죠. 수수료는 또 일 점 오에서 삼 점 오 퍼센트나 떼가고요. 그런데 파이 네트워크 솔루션은 단 삼 초에서 오 초면 끝납니다. 비용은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해요. 이러니 거대 기업들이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들 수밖에 없는 거죠. 연간 이십오억 달러, 이게 어느 정도냐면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조 단위가 훌쩍 넘는 돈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게 그냥 회사 돈 아끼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돈으로 기사님들 수입을 더 챙겨줄 수도 있고 우리 같은 승객들 요금을 깎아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모두가 이득을 보는 그런 그림이 그려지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미래가 대체 언제쯤 오나 싶으시죠? 먼 미래의 이야기 같다고요? 놀라지 마세요. 그 미래의 한 조각이 바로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아이티엘엑스 지갑 Grand Launching Celebration. 이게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그 새로운 금융의 미래를 그냥 말로만 듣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첫 번째 기회라는 거죠. 정말 엄청난 순간 아닌가요?
근데 이게 그냥 새 지갑 나왔어요 하고 끝나는 그런 이벤트가 절대 아닙니다. 엄청난 보상이 걸려 있고요. 이건 진짜 경쟁이에요. 여러분, 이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기회입니다. 제가 장담해요.
보세요. 맥북, 아이폰, 그리고 두둑한 현금까지. 바로 이 어마어마한 상품들이 지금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순위표 제일 꼭대기에 여러분의 이름을 딱 올리고 이 모든 걸 가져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뭐 일 등만 다 가져가는 그런 경쟁이 아니에요. 무려 상위 이백 명, 이백 명한테 상품이 돌아갑니다. 일 등은 맥북 프로랑 현금 팔천 달러, 이 등도 아이폰 최신 모델에 사천 달러, 그 외에도 아이패드, 에어팟, 그리고 이백 등 안에만 들어도 현금 상품이 있으니까요. 와, 이건 진짜 해볼만 하죠? 참여 방법도 아주 간단해요. 친구들을 초대하거나 간단한 미션을 완료하면 스핀 티켓이라는 걸 얻게 되거든요. 이걸로 저기 보이는 스핀 코인 게임을 돌리는 겁니다. 그럼 점수가 쌓이고 실시간 순위표에서 내 순위가 쭉쭉 올라가는 걸 볼 수 있는 거죠. 짜릿하지 않나요? 자, 그럼 이렇게 흥미진진한 이벤트 어떻게 참여하냐고요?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 딱 삼 분, 삼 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도 이 새로운 세상에 바로 뛰어들 수 있습니다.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혀 복잡할 게 없어요. 새 지갑 만들고 비밀번호 설정하고 백업하고 연결하면 끝! 이 간단한 네 단계만 거치면 여러분도 바로 경쟁에 참여할 준비가 완료되는 겁니다. 진짜 쉽죠? 자, 첫 번째 단계입니다. 앱 다운로드 받으시고 화면에 보이는 새 지갑 생성 버튼을 가볍게 눌러주세요. 모든 여정은 바로 이 클릭 한 번으로 시작됩니다. 다음은요, 여러분의 지갑을 지킬 육 자리 비밀번호, 핀번호를 만들 차례입니다. 이게 여러분 자산의 첫 번째 방어선이니까 나만 기억하기 쉽고 다른 사람은 절대 추측 못할 만한 번호로 설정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하면 지갑이 뚝딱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절대 그냥 넘어가시면 안 돼요. 화면에 보이는 저 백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럼 화면에 이렇게 열두 개의 영어 단어가 뜰 거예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 지갑의 마스터키, 유일한 열쇠입니다. 이걸 잃어버리면 모든 걸 잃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순서 그대로 종이에 옮겨 적어서 정말 아무도 찾을 수 없는 안전한 곳에 보관하셔야만 합니다. 디지털로 저장하지 마시고요. 꼭 손으로 적으세요. 이건 제가 다시 한번 정말 강조해서 말씀드릴게요. 열두 개의 단어는요, 절대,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거나 알려주면 안 됩니다. 가족도 안 돼요. 친구도 안 됩니다. 저희 아이티엘엑스 팀이라고 하면서 물어보는 사람 백 퍼센트 사기꾼입니다. 이 단어들을 아는 사람은 누구든 여러분 지갑에 그냥 들어올 수 있어요. 명심하세요. 자, 이제 마지막 확인 절차입니다. 아까 적어두신 종이를 보면서 그 순서 그대로 단어들을 하나씩 톡톡 눌러주세요. 이 과정까지 마치면 드디어 여러분의 지갑이 완벽하게 백업되고 안전하게 보호되는 겁니다. 거의 다 왔어요. 자, 드디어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제 프로필 화면으로 가셔서 지금 연결이라는 버튼을 찾아 눌러주기만 하면 돼요. 이걸 눌러야 여러분의 지갑이 이번 그랜드 론칭 이벤트에 정식으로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연결 요청을 승인하시겠습니까? 라는 팝업이 뜨면 당연히 수락을 눌러야겠죠? 자, 이걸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축하드려요! 이제 여러분은 친구를 추천하고 스핀을 돌리고 엄청난 상품의 주인공이 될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자, 금융의 새로운 거대한 물결이 바로 우리 앞에 도착했습니다. 이 파도를 그냥 해변에 서서 구경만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서핑보드를 타고 파도 위에 올라타시겠습니까? 선택은 지금 바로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